배우는 물론이고 해리포터 제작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정보의 유출을 막기 위한 비밀 유지 계약, 일명 NDA를 준수해야만 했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 같은 팬덤이 크고 줄거리에 예민한 작품에서는 NDA 위반 시 최대 수억 원의 손해배상이 청구될 수도 있어서 관련자들은 모두 항상 긴장을 해야만 했습니다. 특히 제작진은 요주의 인물 2명, 루퍼트 그린트와 엠마 왓슨에게는 인터뷰 대비 Q&A 훈련을 따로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엠마는 나는 말이 많은데다가 흥분하면 모두 다 말해버릴까봐 정말로 무서웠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둘 말고도 정말 큰일 날 뻔했던 배우가 한 명 더 있는데, 톰 펠튼은 혼혈 왕자를 촬영한 후 한 인터뷰에서 드레이코 말포이의 내면적 갈등에 대해서 말하다가 혼혈 왕자의 핵심 줄거리를 유출할 뻔해서 진행자가 황급히 다른 주제로 돌리기도 했습니다. 이미 원작 소설로 줄거리를 알고 있는 사람이 많았는데도 제작진이 이렇게까지 스포일러 관리를 철저하게 했던 이유는 원작을 안 읽은 관객들이 많았던 것도 있었고 원작과 영화 내용이 다른 부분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덤블도어 사망 같은 특정 장면은 극히 일부 배우만 참여시키면서 철저하게 비공개로 진행되었죠.